오늘은 시즌 말 드라이브가 시작되었고 우댕은 빡겜하기로 마음먹었다.
자리야 납치 성공.
자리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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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.
자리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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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필.
못 때려줘 못 때려줘 못 때려줘.
자리야 컷 자리야 컷.
힐 줘야 돼.
어딜 도망가 이씨. 나이스.
화강굿.
아이고.
자리야 자리야. 얘 뭐하니? 야 컷. 이거 뭐야?
와!
어우, 나 뒤진다.
아나 컷!
오, 저도 컷 당할 뻔했어요.
넌 당할 예정. 어, 이걸 살아?
아우, 씨발, 아파.
뭐야 얘.
<laughs>
아하.
No.
아, 마음 아프다 얘. 웬만하면 레이저 많이 써요 저. 뭐야?
승현이 빠졌고. 네.
뭐야? 뭐야?
소점 좋아.
몰랐어요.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.
김보하자 친구들. 나 외롭다. 와, 저 벌써 얻었어? 아니 이번 건 이거 딱 하나만 있으니까 안 멋있다. 이것만 있으니까 안 멋있어.
시스템 온라인. 무기장전 완.
<laughs> 뭘, 쟤 자꾸 쪼개. 어, 불안해. 미친놈 본 것 같아. 바로 갈게요 이거. Let's go!
벽, 벽, 벽.
여기 있는데요?
아, 왔어. 아, 형 들어가면. 아, 모이라가 나 쪽쪽 간다. 피해. 모이라 빨아줘. 모이라 빨아줘. 아.
아, 근데 빨면 너 죽.
저 이거 그냥 꼬라박고 공 쓸게요.
넌 못 지나간다.
아, 개새끼. 아, 품안사기. 아.
아, 이 새끼.
아, 뭐 임마?
아.
어!
벤처요? 안녕히 가세요.
진짜 씨.
<laughs> 야, 이씨, 너무 너무 짧다.
지금?
어?
어?
아니!
어? 어?
아, 진짜 물리엔진 진짜 죽였다.
이게 말이 되나 이게?
트레이서 가지고 부활 좀 늦게 할게.
어쭈. 와, 미친.
밥이 해주면? 밥이 해주면?
아, 이 반피 저거 막혔어.
아이씨.
그래, 역행 아직 안 빠졌고.
컷! 잡았어.
어, 뭐야?
잡아 잡았어. Good!
서열거 다 잡아, 다 잡았어.
지금 부활.
트레 역경 깔았고.
역 노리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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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리콜. 트래필 트래필.
아, 뭐야 이거 씨.
라이커?
휘둘러요 휘둘러 휘둘러 휘둘러. 지하.
나이스.
부활각 나와요. 아 부활각 나와요?
얘 가뒀다, 가뒀다.
와 씨발.
아, 나 죽는다.
오케이, 불사 뺐어요.
아우. 예?
야, 애쉬 에임이 왜 이렇게 좋아?
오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.
야, 야.
돌아와. 아씨 이런 씨.
나이스.
애쉬 거야?
한.
그래서 부활할 것 같은데?
근데 이렇게 무한부활이야, 쟤. 한조컷.
나 힐 안돼 힐 안돼 힐 안돼 힐 안돼.
어?
나 피 없어.
붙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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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텨야 돼, 버텨야 돼. 반피야, 반피야, 반피야.
애쉬 컷.
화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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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물.
거점 포인트.
붙어야 돼, 붙어야 돼, 붙어야 돼, 붙어야 돼, 붙어야 돼, 붙어야 돼.
아,
근데 애쉬가 내상 이 구간은 아니야. 풀다 구간은 아닌 것 같긴 해. 아 그래 아싸리 안 하자 그냥. 어 매원침 계정인데.
아, 아쉽다. 밀 수 있었는데.
와, 진짜.
아, 안 돼.
머리 내밀면 안 됨. 여기 사이 싸워야 돼.
우리 아나원이.
힐 밴.
한조 힐 밴.
아비. 이거 나 못 막아줘.
뒤에 윈스턴이 뛰어가지고 그 힐한대.
아이고 뒤에 안 줘?
아 재워놨는데? 윈스턴 필인데?
아, 안 돼.
아 까비.
아, 이거는 뭐 초저격이라서.
<laughs> 한 명은 데려온단 마인드.
내려왔어요.
아씨 개핀데. 애쉬 개핀데. 애쉬 개핀데. 애쉬 개핀데.
나물로 올 것 같다?
아이고 씨.
개새끼!
메르시카 메르시카. 라인형 라인형 라인형.
살아야 돼, 살아야 돼, 살아.
네네네네.
아나, 나노 찬다, 나노 찬다.
근데 차도 난 뚜벅이.
아깝긴 한데요. 한조 개핀데.
에이씨.
짤짤짤짤짤.
버텨야 돼, 버텨야 돼, 우리 올 때까지.
애쉬 왼쪽?
뭐 이게 안 죽었어?
나 나노 코타 95%.
애쉬 부활했어요. 원숭이 부활했구나. 애쉬 한 대, 한 대, 개피, 머리에
컷, 컷, 컷.
라인형 나와야 돼 나와야 돼.
절대.
네, 내 위치.
아이고.
오케이, 부활 끊었어요, 부활 끊었어요. 둘 다 컷.
나이스 잘 뛰었다.
아, 미안.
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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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밥이랑 일기토 할게.
아유.
호빵이다 라인형 호빵이야.
오케이, 밥 나가요, 밥 나가요.
아.
나 죽어 나 죽어. 그러다가
오, 나노 용검 무조건 가야 돼요.
나 오긴 했는데 한번
살아서. 지금 가.
오케이, 컷. 에이씨발로마!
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.
앞에 나가, 막아야 돼.
아니, 아직 안 끝났어.
나가자 나가자.
집중해, 집중해!
왜 이렇게 그냥.
이거
근데 원숭이 공 없어서 비빌 거 없어.
없긴 해, 없긴 해.
와, 이걸!
와, 나이스.
나이스.
됐다.
이 구간은 아님 이 새끼.
이 끌어치기부터 이미 사람이 아닌데? 와.
핵은 절대로 아니고 이 새끼 그냥 이 구간은 아님.
근데 에임이 착착 떨어진다.
방배 올려, 방배 올려. <laughs> 씨.
어떻게 스킨 똑같을 수가 있지?
아이. <laughs> 겐지. 씨발 개웃기네. 쏘죠?
아, 내 스타일인데 저 친구?
<laughs> 잘 가세요.
동강불개.
<laughs> 상대 망치 있겠다.
아이씨, 진짜.
<laughs> 아씨. 아.
아, 진짜 씨. 어? 이걸 초월이?
엄. 야, 이 개야, 철, 씨발.
어, 라인이 막아주고 있어. 어, 멋있어. 오!
에, 잘 대화하세요, 두 분.
안돼, 안돼.
아, 설마, 아, 에, 뜨거운 데 가세요. 예. 아이.
<laughs> 씨, 바로 이게 나오네.